리나, 오늘 일어나야 돼. 아우, 피곤해.
응.
엄마도 피곤하다.
일어나야 한다고?
이제 우리 좀 이따 체크아웃하고 나가야 되거든, 리나. 리나, 일어나서 너 좀 챙겨, 리나.
응. 3일분도 다 거의 다 넣었네. 텐텐도 넣고 충전기도 챙겨. 아, 구멍 하나도 안 있네. 구멍도 넣고 마이쮸도 넣고 닌텐도 스위치도 넣어놔야지. 어? 에어팟은 어디 갔지? 어, 내가 어제 썼었는데? 아, 에어팟 여기 있네. 깜짝 놀랐다. 어, 뭐야? 어딨어? 에어팟이 없네? 에어팟 아빠 건데? 에어팟 어디 갔지? 엄마.
리나, 너 어제 다친 데 좀 어때? 밴드 바꿔야 되니? 어머, 진물 많이 났네. 그리고 조금 내려 붙여야 되는데 어제 혼자 붙이더니 상처에도 밴드가 좀 붙었네. 야, 너 양쪽 무릎 다 까져서 어떡하냐?
그러니까 이제 한쪽 무릎은 그래도 나았는데 또 다쳤다. 혹시 에어팟 봤어?
아니, 못 봤는데?
못 봤어?
야, 너 잃어버렸어?
아, 나 잃어버려서 어떡해 진짜. 아, 봤어?
빨리. 아니, 진짜 못 봤어. 난 쓰지도 않는데 뭐.
아, 진짜 어디 뒀지? 제가 저기 저 자리에서 많이 두었었거든요, 에어팟을. 여기 자리에서 여기는 없고. 에어팟 크기가 워낙 작아서 찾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
야, 어렵기는 빨리 찾아. 우리 저기 이제.
어? 아, 뭐야, 줄이는 에어. 어? 아, 이것도 줄이 있어. 아, 아빠 왜 이렇게 이어폰 많이 가져왔어?
네가 에어팟 쓴다 그래가지고 아빠는 아빠 거 챙겨온 거지.
아, 진짜. 아, 아빠가 없어진 거 알면은. 아, 빨리 찾아야 돼. 빨리, 빨리. 침대 쪽 있나? 여기? 여기 있나? 아, 10분 안에 못 찾으면 나는 이제 끝장이다. 내가 자다가 여기 올려놨나? 엄마 폰. 여기도 없고, 여기도 없어. 아.
리나, 너 어제 70층 로비에서 음악 듣지 않았어?
맞다.
갔다 와.
제가 어젯밤에 거기서 음악을 들었었거든요. 제발 있어라. 아, 무슨 어떡하지? 에어팟 없어지면은 컴퓨터도 압수당할 거고 핸드폰도 압수당할 거고, 다 그냥 다 압수당할 거예요. 그래서 찾아야 돼요.
Level. Lobby.
오케이.
저 여기서 들었었는데, 여기는 틈이 없네요. 이쪽에도 없고, 어디였지? 아, 여기도 없네. 아, 분명히 여기서 들었었는데 어디 간 거지? 아, 내가 어디 간 거야 진짜. 제가 아빠한테 진짜 빌어서 빌어서 빌려서 쓰고 있는 거거든요. 잃어버리면 어떡하지? 아, 엄마, 나 에어팟 못 찾았어.
어. 어.
어떡해? 아빠가 알면 어떡하지? 진짜?
전혀 기억 안 나, 리나?
어제, 전혀 기억 안 나는데 어젯밤까지만 해도 있었는데 아빠가 다 씻었나 봐요. 지금 안에서 드라이기 소리가 나요. 아빠 좀 있으면 나오시겠는데? 아, 빨리 찾아야 되는데? 여기도 없고, 여기도 교정기, 약. 아, 엄마 진짜 못 봤어?
어, 엄마 진짜 못 봤는데?
아빠가 가방에 넣어놨나? 여기도 없고, 여기도 펜, 핸드폰, 아, 없는 것 같은데? 지구 들리겠네?
챙길 거 많은데 챙기네, 에어컨 못 잡고 진짜. 지금 빨리 짐 싸고 나가야 되거든요. 아, 시간 다 됐는데. 리나, 아직도 못 찾았어?
아무리 생각해도 이 호텔 안에 있는데 어디 간지 진짜 모르겠어요. 아, 어디 간 거야 진짜. 아, 이게 어딨지?
리나, 빨리 가, 빨리 가.
아, 진짜 어디 갔지? 에어팟 분명 로비에 있을 것 같은데. 지금 70층에 이제 가야 돼서 올라왔는데, 아, 어디 간 거지? 한번 뚜아뚜지한테 물어볼까요? 뚜아뚜지, 혹시 오빠 에어팟 못 봤어?
왜? 아빠, 오빠인데.
얘들아, 니네 에어팟이 뭔지는 알고 말해주는 거야?
아니?
뭔지 몰라?
이제 이 호텔을 떠나야 돼요. 아, 에어팟이 분명히 호텔 안에 있을 텐데, 아, 에어팟을 이 호텔에 두고 떠나는 것 같아서 마음이 좀 찜찜하네요. 아, 어? 뭐야? 어? 여러분, 여기 차 안에 에어팟이 있어요. 아, 여러분, 저 차 안에 에어팟 두고 갔나봐요. 엄마, 에어팟 찾았어!
리나 인지 찾은 거야? 아이고야, 리니 고생했네, 고생했어.
아, 다행이다. 아, 제가 호텔 방 안에서 그렇게 찾아다녔는데 결국 차 안에 있었네요. 아, 차에 두고 갔었구나. 아빠가 아직 안 왔으니까 아빠한테 안 혼낼 것 같아요. 아, 찾았다.
리나, 쪼쪼한테 에어팟 보여줘.
다행이다.